안녕하세요. 여러분께 여행지를 소개해드릴 스팟_라이트입니다. 오늘은 꿈과 환상의 나라 에버랜드를 소개해드릴 텐데요. 아무 준비 없이 입장권만 사서 에버랜드를 갔다간 큰 낭패를 보게 되는데요. 제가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올해 두 번 방문했고요. 시행착오를 줄이기 위해 반드시 알고 가셔야 할 꿀팁 다섯 가지를 준비해보았습니다. 그럼 출발해 보겠습니다. 에버랜드 정문 주차장은 이천이십 년 칠월부터 유료로 전환되었습니다. 사전 무인정산기 이용 시 이십 퍼센트, 카카오 티앱 이용 시 삼십 퍼센트 할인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카카오 티앱을 꼭 준비해주세요. 주차 결제는 정문 앞 사전 무인 정산기에서 결제하시면 됩니다. 평일은 큰 상관없지만 주말 공휴일의 경우 오픈 시간 전에 이미 정문 주차장이 만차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멀리 있는 무료 주차장에 주차하시고 셔틀을 타고 올라오셔야 합니다. 이럴 경우 발레 주차를 이용하시면 기다림 없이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주말 공휴일은 대부분 발레 주차도 마감되니 예약 미리 해주시고 방문해주세요. 발레 주차는 반드시 예약을 하고 오셔야 되는데요. 발레 주차 예약하는 법을 알려드릴게요. 에버랜드 어플 켜시고요. 왼쪽 상단 눌러주시고요. 스마트 예약 눌러주시면 됩니다. 쭉 내려주시고요. 발레파킹 눌러주세요. 원하시는 날짜 눌러주시고요. 다음 누르고 예약하기 눌러주세요. 차량 수량 눌러주시고 바로 예약, 네, 결제하기 누르시면 됩니다. 예약이 끝나면 문자가 발송됩니다. 에버랜드 홈페이지에서는 당일 발레 주차 예약이 안되지만 카카오티에서는 가능합니다. 에버랜드 입장은 반드시 앱으로만 등록할 수 있습니다. 큐알코드를 등록하시고 입장하시면 됩니다. 방문 전 미리 회원가입을 해주시고 오시면 시간을 줄이실 수 있습니다. 한 기기에 최대 열두 명까지 등록이 가능하고요. 떨어져 이용한다면 불편하지만 같이 이용할 경우에는 한 사람 핸드폰에 등록해 놓는 게 편합니다. 어플에 이용권 등록 후 입장을 해야 스마트 줄서기, 레니찬스 예약이 가능합니다. 정문 직원분께 문의하면 재입장이 가능합니다. 에버랜드에서 꼭 즐기셔야 할 부분 중 하나는 다양한 공연인데요. 홈페이지에서 시간을 확인하시고 캡처해 가셔서 놓치지 마세요. 공연 시간 확인하는 방법은 홈페이지에서 이용정보, 운영시간을 클릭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스마트 줄서기는 스마트폰으로 대신 줄 서주는 시스템으로 티익스프레스, 사파리월드, 로스트밸리, 썬더폴스는 스마트 줄서기로만 예약해야 합니다. 하지만 상황에 따라 현장 줄서기로 바뀔 때도 있습니다. 스마트 줄서기를 하셨다면 예약 시간 삼십 분 전에 알람이 옵니다. 스마트 줄서기 한 경우 다른 어트랙션을 동시에 줄서기 할 수는 없습니다. 오후 세 시부터는 현장 줄서기로만 이용 가능합니다. 레니찬스는 에버파워라는 것으로 예약을 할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에버파워는 삼십 분마다 한 개씩 생기고요. 총 다섯 개까지 모을 수 있습니다. 놀이기구마다 에버파워 개수가 다르니 확인하시고 예약하세요. 레니찬스가 중요한 이유는 바로 판다월드가 레니찬스로만 예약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에버파워 두 개가 모이면 바로 판다월드를 예약하세요. 큐패스는 프리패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그 이유는 대기줄이 거의 없기 때문입니다. 스마트 줄서기 해놓으시고 큐패스로 다른 어트랙션 타고 오셔도 됩니다. 주말, 공휴일에 오시는 분들은 큐패스 패키지를 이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놀이동산에서 로망 중 하나는 교복 데이트가 아닐까 싶은데요. 에버랜드에도 교복을 대여해주는 감성교복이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점은 교복 대여 시 보증금 만 원을 반드시 현금으로 주셔야 합니다. 위치는 에버랜드 정문 왼편에 있습니다. 지금까지 에버랜드를 간다면 반드시 알고 가야 할 다섯 가지를 정리해 보았는데요. 이 영상을 보시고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다음에도 좋은 여행지로 소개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팟라이트였습니다.